돈에 미친 언니, 돌아버린 언니, 돈언니 경제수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돈언니 김현진입니다. 어, 최근에 미국에서 지방 중소은행이 심상치 않다. 한 이 년 전에 실리콘밸리 뭐 무슨 은행도 좀 위태위태했었던 것 같고, 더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이천팔 년 리만 브라더스 사태, 또 결국 은행이 망해서 발생한 일이었는데 약간 데자뷰? 뭐 이런 무시무시한, 어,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미국의 지방 중소은행이 몇 개가 좀 이상하다는데 얼마나 좀 위험하게 봐야 될지 몇 가지 팩트 체크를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해요. 특히 뭐 은행이 망할 것 같다, 은행이 파산 절차에 들어갔다, 은행이 대규모 손실 처리를 했다, 이러한 말들도 되게 무시무시하지만 제이미 다이먼, 미국에서 가장 큰 은행인 제이피 모건의 수장이죠. 몇 년째 지금 수장을 하고 씨이오를 하고 계신데 이분이 어, 바퀴벌레라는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다 하지만 바퀴벌레 몇 마리가 눈에 보인다라는 거는 훨씬 더 많은 바퀴벌레가 우리 집에 있다는 걸 뜻한다라는 굉장히 좀 직설적이랄까요? 노골적이랄까요? 무시무시하달까요? 이 모두인 것 같네요. 예, 이런 비유를 했기, 이 지방은행의 사태를 두고 이런 비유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뭔가 굉장한 문제가 있을 거야 라는 시각들이 더 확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은행의 위기에 대해서는 뭐 이천팔 년도에 제가 회사를 다녀서 그런 기억들도 있지만 굉장히 좀 긴장을 하면서 보기는 해요. 왜냐하면 이 은행의 위기라는 거는 신용경색이랄까, 이렇게 도미노 효과처럼 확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금융의 가장 중심은 뭘까요? 가장, 가장 메인 가치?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좀 거창하게는 신뢰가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은행끼리도 서로서로 많은 돈을 꿔주고 손님들한테 돈을 받고 또 돈을 대출하고 여러 가지 중개 금융들을 하는데, 만약에 제가 A은행을 믿지 못한다 라고 하면 돈을 뽑아서 쓰고, A은행, B은행은 또 A은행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그때 빌려준 돈을 뭐 갚아라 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런 것들이 A, B, C 여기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결국은 연쇄 효과를 일으키는, 어, 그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뱅크런이란 단어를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은행과 관련된 신용경색, 뭐 저희 돈맥경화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이런 것과 관련해서는 조금 더, 어, 좀 레이더를 세우고 봐야 된다라는 주의인데, 어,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어, 은행의 대출에 문제가 있다더라, 좀 이상한 대출을 해줬다더라, 이런 게, 것들이 좀 잘 감독이 안 되고 있는 것 같다더라, 이런 얘기는 사실은 나쁜 얘기입니다. 예, 무시무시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어, 오늘 이렇게 쭉 놓고 보니 아직 만약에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 주식에서 돈을 좀 빼야 될 것 같습니다. 현금 비중을 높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할 단계는 아니다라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왜 이런 결론을 드렸는지 몇 가지 체크 포인트를 한번 보시죠.
저는 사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얼마만큼 큰 은행에서 문제가 생겼냐, 사이즈라고 생각을 해요. 이 보고 계시는 게 막 숫자도 많고 영어로 나와 있어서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지만 어, 요즘은 챗지피티 같은 게 되게 잘 돼 있잖아요. 근데 숫자들은 좀 틀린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미국의 연준에서 발표를 하는 은행의 순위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 위가 어, 제이피 모건이고요. 어, 이게 삼 점 칠조, 삼 점 팔조 달러 어마무지하네요. 네. 이 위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고 시티 웰스파고 뭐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근데 제가 빨간색으로 써 있는 게 이 연결돼서 이 은행의 총 자산, 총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금액이 다 크네요가 아니라 이 사 위에서 오 위로 내려올 때 이 격차예요. 이 일 위 제이피 모건과 사 위 웰스파고도 그냥 두 배, 이 점 오 배 되려나요? 예, 두 배 반 정도 차이가 나지만 불과 오 위임에도 불구하고 단위수 하나가 날아가고요. 이 제이피 모건 대비해서는 뭐 한 육분의 일인가요? 오분의 일 정도밖에는 되지가 않습니다. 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이번에 문제됐던 몇 개 은행은 여순위에서 보면은 막 몇 천위 단위로 내려가요. 미국 은행은 그만큼 대형화가 계속해서 좀 진행이 되었고, 그래서 은행이 망한다라는 것 자체는 굉장히 놀라울 만한 무서, 무시무시한 그러한 소식들이지만 좀 작은, 비교적 비교적도 아니죠. 작은 은행에서 문제가 생긴 걸 전체 금융권으로 이 문제가 확산될 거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렵다라는 걸 좀 짚어드리고 싶고요. 이 숫자들만 너무 많아서 이게 좀 도식화되어 있는 거 한번 찾아봤어요. 이게 쪽, 어, 보시면은 이 큰 원이죠. 원이 이 은행들의 사이즈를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년 데이터라서 위에 숫자랑은 조금 차이가 있네요. 이 가장 큰 원이 제이피 모건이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 웰스파고 이런 식으로 나가고요. 밑에 점, 이 회사의 이름이 보이지도 않을 만큼 점들이 있고요. 이것도 백 개니까 백일 위, 뭐 천, 천, 천 위, 천이라는 말은 좀 잘 안 쓰긴 하네요. 예. 미국의 은행이 한 사천오백 개 정도가 있다고 하거든요. 감시받는 은행, 등록된 은행만 해도 한 사천오백 개가 있다고 하는데 사천오백이면은 여기에 아마 점으로도 표시되지 않을 수도 있을 정도로 미국은 상위의 은행들이 쫙 주름을 잡고 있고 우리에게 굉장히 이름이 생소한 은행들도 많다라는 이야기를 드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몇 개 자료를 찾다 보니까 저도 미국의 은행들이 이렇게 좀 빠른 속도로 줄어들고 있는지는 몰랐어요. 이 보고 계시는 차트가 뭐냐면은 미국의 은행의 개수예요.
어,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는 만 한 사천 개 됐었나 봐요. 정말 많았었네요. 근데 지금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훨씬 더 줄어들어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 거의 한 번도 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만큼 은행들이 서로 어, 엠앤에이를 하고 대형화를 해가면서 은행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뭔가 문제가 생겨서 은행이 파산한 것과 엠앤에이를 통해서 은행이 흡수 합병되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은행이 계속해서 상위 애들이, 상위 은행들이 커지고 지방은행은 점점 작거나 흡수되고 그만큼 경영난을 겪으면서 이상한 대출도 해줬다. 이런 식으로 스토리를 좀 풀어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은행 파산하는 거는 그렇게 엄청 놀랄 만한 일은 아닙니다라고 하고 넘기기에는 여전히 좀 껄끄러운 면들이 있죠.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겁니다. 만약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지방은행 몇 개가 이상한 사고를 쳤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우리가 뭐 신문지상의 헤드라인에 나오는 것들을 보면은 뭐 미국 경제도 뭐 이 역풍을, 뭐 관세나 무역 전쟁의 역풍을 피해갈 수 없다. 이제는 미국 차례이다. 이런 뭐 저 썸네일, 머릿속에 떠오르는 썸네일들이 막 있으시죠. 그만큼 미국 경제도 그렇게 예전만큼 팡팡팡팡 잘 나가는 것 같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뭐 아주 작은 은행은 아니더라도 한 뭐 중상위권에 있는 은행들도 그렇게 상황이 안 좋은 거 아닌가. 그래서 이게 충분한 연쇄작용, 이 뱅크런 앞에서 살짝 말씀드렸던 뱅크런이라는 것도 결국은 어 아주 작은 은행에서 시작해서 이게 도미노처럼 확산되는 것이 결국은 걱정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어, 전반적인 은행들이 잘 나가고 있는가, 사람들이 잘 돈을 빌려 쓰고 돈을 갚고 있는가, 이 부분을 한번 같이 체크해 보는 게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은행은 회계 막 계정도 되게 다르고요. 용어도 우리가 그냥 뭐 영업이익 얼마래, 근데 뭐 엔아이엠이 어쩌고 저쩌고에 조금 복잡한 감은 있지만 잘 정리되어 있는 표를 한번 같이 보실까요? 은행은, 은행의 이익이라는 거는 크게 네 덩어리 정도로 나누, 나누어지더라고요. 첫 번째는 순이자 이익. 저도 대출이 있습니다만 대출을 받았으면 그 대출을 갚은 걸로 인해서 은행이 발생하는 이익. 은행도 다 돈을 가지고 있는 돈으로만 대출하지도 않고 자기들끼리 돈을 융통하기 때문에 자기들의 자본 조달 비용에서 이자 벌어들인 거에서 자본 조달 비용을 뺀 순이자 이익이, 어, 이익의 굉장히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투자은행 수수료, 아이비, 뭐 엠앤에이 딜을 해준다 할지 아이피오를 해준다 할지 우리가 흔히 아이비라고 얘기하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에프아이씨씨 trading, 환율, 뭐 이자, 뭐 이런 것들, commodity 이런 것들을 트레이딩, 고유 계정에서 막 트레이딩 하거든요.
최근에 확실히 막 금도 좋고 은도 좋고 뭐도 좋고 뭐도 좋고 해서 그런지 이 부분의 이익도 굉장히 늘었네요. 그리고 주식 trading, 원래 은행이잖아요. 그래서 은행에서 저렇게 주식 trading의 포션이 저렇게 크진 않았던 것 같은데 최근에 확실히 주식이 <laughs> 좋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식 trading 쪽에서도 어, 돈이 되게 많이 나갔고, 회사 순위는 사실 저희한테는 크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지만 이자 이익에서는 골드만삭스가 진짜 많이, 예, 투자은행에서도 되게 치고 나가고 있고요. 주식 trading은 아, 제이피 모건이 잘하네요. 예, 부럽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생각을 해보죠. 아이피오만 막 하고 주식 trading만 해서 돈을 번 거예요. 이 은행들이, 미국의 은행들이 순이자 이익은 마이너스야. 그러면 뭔가 이상한 거죠. 주식을 하거나 주식을 자기 돈으로 하거나 뭔가 trading을 막 돌리거나 아이피오를 막 펌프질이라고 하면 더 많겠네요. 막 펌프질을 해서 돈을 버는데 이자 이익에서는 마이너스야. 사람들이 뭐 돈을 잘 못 갚거나 예전만큼 이렇게 돈을 빌리는, 그러니까 뭔가 신용이 창출되는 행위들이 줄어든 거죠. 그런데 다른 고유의 이 은행의 본연의 약간 주 어, 부문이랄까요? 이런 대출을 해주는 데서는 빵꾸가 나고 있는데 그걸 다른 걸로 메꾼다? 라고 하면 이거는 오래 가긴 힘들죠. 지속 가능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자는 이자대로 잘 버는데 훨씬 더 많이 잘 벌고 있고요. 아이비도 잘 되고 에프아이씨씨 trading도 잘 되고 주식 trading도 잘 되는 지금 이러한 상황들이 미국의 은행, 대형 은행이죠. 대형 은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고, 그래서 이렇게 고르게 돈을 잘 벌고 있고, 제가 경제 관점에서는 좀 중요하게 체크해 봐야 될 만한 순이자 이익도 여전히 좀 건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기업들의 이익은 어떤 회사들은 어, 예상치를 상회하기도 하고 하회하기도 해서 명암들은 좀 엇갈렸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집안 맨 처음에 저희 제가 화두로 던졌던, 그리고 과감하게 아직까지는 그렇게 엄청 걱정할 만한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어, 전체, 전체 은행의 거의 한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 대형 은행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돈을 더 잘 벌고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 제가 뭐 짧은 시간 안에 여러 가지 차트를 많이 보여드렸지만 미국의 은행들이 뭔가 부실해지고 있는 것 같다, 누가 망했다 라는 소식은 우리가 얼마든지 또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그때그때마다 충격을 줄 거예요. 하지만 이게 그냥 일시적 충격인 거냐, 아니면 이게 뭔가 우리가 주식을 막 내다 팔아야지 되는, 예, 지금까지 얻은 수익을 좀 현금화해야 될 만한 그런 부분인 거냐, 그 측면에서 놓고 보자라고 한다면 얼마나 큰 은행에서 문제가 생겼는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전체 은행의 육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뭐 빅포, 빅파이브, 빅식스 뭐 요런 은행들은 여전히 고르게 수익화를 잘, 돈을 잘 벌고 있는지, 즉 사람들이 돈을 어, 대출하고 어, 상환하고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매끄럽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보면 어느 정도 위험의 레벨을 볼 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앞으로 돈 언니를 통해서도 여러 가지 뭔가 이렇게 시장에 확 충격을 줄 만한, 그리고 헤드라인이 무시무시한 것들이 나오면 이렇게 팩트체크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오늘은 미국의 지방은행의 문제 과연 있느냐와 관련해서는 문제는 있다, 체크해야 된다. 하지만 이것이 당장 주식시장의 방향을 바꿀 만한 레벨은 아니다 라는 결론을, 지금까지의 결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열매님 없이 혼자서 진행해서 열매님이 그런 되게 좋은 질문을 주시는 것들이 막 귓가에 막 쟁쟁쟁쟁 <laughs> 울리는 것 같긴 한데요. 오늘은 저 혼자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에 미친 언니, 돌아버린 언니, 돈언니 경제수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